네, 안녕하세요. 2020 대한민국 친환경대전 그린세일. 저는 글로비TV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이하늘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윤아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은요, 국내를 대표하는 친환경 전시회인데요.
네, 올해는 좀 특별하게 참가 기업 그리고 참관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11월 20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이 됩니다.
총 6번의 방송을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참가 기업들 그리고 참가 제품들을 생생한 현장을 통해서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친환경 기업 중에서 이자나 홀딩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한번 만나볼 텐데, 이자나 홀딩스 하면은 어떤 브랜드죠?
이자나 홀딩스. 네. 이자나 홀딩스는 이제 100% 천연 발효 원액으로 제품을 만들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몸이라든지 이런 독성 성분을 빼내는 데에도 좀 도움이 되고 건강하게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을 좀 이롭게 하는 기업이다라고 <laughs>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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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천연 발효 전문 기업인데 그중에서 오늘은 저희가 앞에 보신 이 탈취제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탈취제 가격 구성 먼저 말씀해 드리자면 저희가 한 개 낱개로 구매하시게 되면 12,000원. 근데 세 개 세트로 같이 구매하시면 30,000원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게 혜택 드리고 있고요.
네. 무려 6,000원이 다운되는 가격입니다.
다운되는 거죠.
네.
네.
그런 가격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너무 좋은 게 요즘 또 자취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연말 이제 다가오다 보니까 선물용으로도 딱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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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세트로 하셔가지고 나도 한번 써보고 이렇게 좋은 거 나만 쓰지 말고 주변에 선물도 좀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나눔의 미야.
또 특히나 지금 이렇게 가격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가격 할인을 할 때 지금 쟁여두세요.
쟁여두셔야지.
네, 이런 거는 쟁여두시면 너무 좋아요.
쟁여둬야지. 네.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반려견 탈취제가 있고요. 미생물 탈취제가 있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솔직히 반려견 뭐 이렇게 용도가 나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100% 발효 원액을 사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반려견 탈취제도 어디에나 저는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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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다 건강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저희가 아까 발효 전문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름 씨, 저희 이 발효라는 게 이게 과연 천연적인 걸까요? 아니면은 화학일까요?
발효. 저는 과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laughs>
발효는 과학이죠. 그래서 정말 발효 화장품도 많이 나오고 그런 데서는 과학이라고 강조를 하는데 발효가요.
암요, 암요. 그렇지.
원래는 저는 천연인 줄 알았어요. 당연히 예, 발효하면은 우리 예전에 김치도 그렇고 된장, 고추장 이런 게 다 천연인 줄 알았는데 발효가 원래는 화학이라고 합니다.
천연 아니에요? 다? 그치. 아, 화학인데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제가
네.
친환경.
고객님께 선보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뭔가 이상하죠? 예. 근데 저희 이자나 홀딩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제 천연으로 인증을 받은 기업이라고 해요. 예, 왜냐면 다른 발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이 또 가공된 식품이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발효가 아닌데 저희는 유일하게 발효 제품으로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발효를 시킬 때 뭐 청을 담거나 이럴 때에도 일단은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화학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반려견이라든지 탈취제, 그리고 미생물 탈취제에는 그런 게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와,
100% 천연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요.
화학 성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여기 락토바실러스균을 함유하고 있어서 정말 미생물로 만든 그런 탈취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자나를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웬만한 제품들은 다 발효 원액을 사용을 해서 만드실 수 있다, 만들어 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는 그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는 것 같고, 무려 28년 가까이 외길 인생, <laughs> 네, 한 길만을 진짜 걸어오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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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발효. 그니까요. 정말. 그야말로 장인의 손길이죠. 이름부터 이자나, 이 브랜드 이름이 또 있잖아.
이잖아.
약간 이런 데서 나온 건데, 그냥 의류 빼고 다 발효로 만들 수 있잖아.
다 있잖아.
이래서 이자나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아, 와, 우리 하나 씨는 역시 공부도 많이 하고.
아우, 아름씨만 하겠어요.
<laughs> 네, 이걸 또 살펴보니까요, 발효 원액을 만드는 데까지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laughs> 네.
일단은 뭐 재료 선별부터 해서 재료를 또 저희가 이제 미생물이라든지 이런 걸 녹여내기 위해서 숙성 과정을 거치잖아요.
그쵸. 맞아요. 숙성.
1차, 2차, 3차에다가 거기에 숙성에다가 또 미생물을 또 배양을 해서 그 다음에 그 원액을 갖고 이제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와, 이 과정들 까다롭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네, 이 까다로운 과정.
거기에다가 비용적인 거, 손 가는 거, 정성이며 노력이며 어떡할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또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 저희가 이번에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생물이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지금 이 안에 이렇게 흔드시면 뭔가 자세히는 안 보일 거예요.
조금 떠다니는 것들, 아,
네, 무언가가 떠다니는 게 아마 보이실 수가 있어요.
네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유튜브처럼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이렇게 무언가가 좀 떠다녀요.
<laughs> 이게 이제 패키지가 돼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실 텐데 받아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가 미생물을 가지고 배양을 시켜서 100% 발효 성분으로 만든 제품인 만큼 여기에 약간의 그런 미생물적인, 예, 그런 것들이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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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대 뭐 제품이 잘못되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고객님.
네.
네.
네, 건더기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네.
예, 이상한 건더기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처음에 받았을 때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저 이거 헷갈렸잖아.
네, 여기 잠금 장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열어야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뜯어야 되는데 이게 보니까 또 뜯기진 않아.
뜯어야 되는지.
계속 맴돌아.
네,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이게 오픈이 되고 또 반대로 돌려주시면 잠금이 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살짝씩 돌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분사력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이 반려견용 탈취제를 사용하실 때 이제 우리 강아지들, 우리 댕댕이님들이 활동 반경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골고루 분사되는 게 중요하죠.
그쵸. 네. 네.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는 일단 키친타올 준비해서 여기에다 좀 분사력을 설명을 드릴까 봐요.
네. 네.
이거를 하늘 씨가 좀 들어주시고, 이게 아까 열린 거니까.
네. 반려견용이라고 나와 있지만 반려묘도 사용 가능한가요?
아유, 그럼요.
하시는데 반려묘까지도 사용하실 수가
기분 좋은 낚시. 하지만
자, 이렇게 보여주시면, 자,
있어요. 예.
사랑스러운 반려동물.
괜찮아요?
네.
나갑니다. 네.
그러나 이제는 냄새 걱정 싹!
<laughs>
미생물 효소에 이자나 냄새 싹!
이게 지금 키친타올이라서 생각보다, 그쵸?
어디든 뿌려만 주세요. 건강한 냄새가 환경을 살립니다.
네.
이렇게 범위가 지금 넓게 도포가 돼 있는 거
이자나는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좀 보인다.
네.
그쵸? 그리고 공기 중에 한번 제가 뿌려볼게요.
네.
기분 좋은 낚시.
이게 지금 이쪽으로 보이시나요?
하지만 사랑스러운 반려동물.
이쪽으로 뿌려볼까요? 감독님?
네, 저 뒤에 초록색.
네.
그러나 이제는 냄새 걱정 싹!
아, 이쪽. 그치, 그치.
미생물 효소에 이자나 냄새 싹!
라이트에다 하니까 훨씬, 와.
네.
어디든 뿌려만 주세요.
안 돼요.
건강한 냄새가
<laughs>
<laughs> 이게 뿌리면서 보면 냄새가 약간 다른 탈취제랑 다르게 약간
환경을 살립니다. 이자나는.
조금 있어.
시큼한, 예, 냄새가 날 수 있는데 그게 다 이제 천연 발효 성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있어요, 있어요.
근데 사실 많이들 사용하시는 탈취제 있잖아요.
네.
반려견용이라든지 반려묘라든지.
페브띵 이런 거.
예. 근데 이거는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서 좋아, 어떤 향이 나서 좋아 하지만 다른 탈취제 같은 경우에는 냄새를 그냥 덮는 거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되면은 냄새를 근본적으로 없애는 게 아니라 그 향이 다 섞여가지고 이상한 냄새가 나요.
맞아요. 더 이상해. 더 이상해.
네, 근데 저희는 그쵸.
그거 맡고 있으면 얼마나 머리가 아프게요? <laughs> 네.
근데 저희는 이 탈취제가 냄새 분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냄새 분자를 중화시켜가지고 아예 소멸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부터 뭐예요?
네.
냄새 싹! 냄새 싹입니다.
<laughs> 냄새 싹!
네.
어쩜 이렇게 이름까지도, 네, 잘 지으셨을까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그 분자체를 소멸을 시켜보다 보니까 모든 이 뿌리를 뽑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우리가
그래서 뿌리 자체를 뽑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네, 마룻바닥 같은데 아이들이 이렇게 배변 활동하거나 이럴 때 아무리 깨끗이 닦아도 거기 사이에 남아 있거든요. 그리고 배변 패드 같은 데도 여름에는 냄새 엄청 많이 나고 진짜 카페트 같은 데는 매일 세탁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탈취제를 사용하시는데 저희는 근본적으로 아예 냄새를 없애주니까 다른 어떤 탈취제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게 여러분의 탈취제 기능을 바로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껴있어, 껴있어.
네.
요즘 이 반려동물 천만 시대라고 하거든요. 천만 시대면 <gasps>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쵸. 네.
그만큼 곁에 이제 우리 반려동물들, 이 친구님들을 가족처럼 생각을 하고 키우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인데, 와, 근데 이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같이 지내기 위해서는 있어.
음. 음? 네. 네. 네.
만약에 하늘 씨는 너무 좋아해.
그쵸.
난 얘를 너무 좋아하는데 분명히 언니인 나는 그닥 얘가 냄새나 아니면 이 이유로 인해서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음. 음. 네. 네. 음. 그쵸. 그쵸. 그리고 또 우리 반려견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우리가 냄새 베이비 파우더 향이 좋다고 해서 쓰지만 그 우리 아기들은 그 냄새를 싫어해서 기침하고 재채기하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그게 시그널인데 말을 못하니까 우리가 모를 뿐이죠.
네. 그러니까요.
분명히 그 친구들은 표현을 하고 뭔가 나타내고 있는데 캐치를 못한 거죠.
맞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요즘에 우리 반려견, 반려묘들도 병에 걸리기도 하고 암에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다 화학 성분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피부병으로 올라오고 그런 부분이 있지.
정말. 그래서 우리 아이들 똑같이 우리 사람입니다. 우리 피부에 유해한 거 아이들한테도 유해해요. 그래서 우리 요즘에 건강 생각한다고 친환경 많이 찾으시고 몸에 좋은 거 먹고 무농약 이런 거 드시잖아요.
그럼요.
우리 아이들도 똑같이 이렇게 천연 성분으로 된 탈취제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애완동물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귀엽게 뭐 키운다 해서 애완이었는데 요즘 개념이 이제 반려라는 얘기를 많이 쓰잖아요.
네. 그쵸. 네.
반려라는 뜻이 뭐야? 같이 벗이라는 얘기잖아.
반려. 네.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가까이 지내는 가족인 만큼 성분? 당연히 꼼꼼히 확인하셔야죠.
네.
인공적인 거, 거기에 화학 성분이라든지 이런 거 안 들어가 있는 거 쓰셔야죠.
네.
그리고 집에서 탈취제를 위해서, 탈취를 위해서 우리가 이걸 뿌렸어요.
네.
이거 우리는 안 먹나?
그쵸. 우리 공기 중에.
<laughs> 이거 우리는 안 먹어?
예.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꼼꼼하게 성분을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이제 보기만 해도 뿌듯한 우리 감독님 이 친환경 마크 좀 자랑스럽게 한번 잡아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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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마크 볼 때마다 안심.
네, 이 친환경 마크 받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하죠. 예.
그럼요. 이거 하나 받는 그 기간이 거의 1년 2개월 정도 걸리셨대요.
네. 네.
와, 그 정도의 시간과 공과 그다음 기술력 이제 발전시키고 얼마나 노력하셨겠어요.
<gasps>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 아무나 안 주잖아.
맞아요.
아무 제품이나 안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진짜 그냥 믿고 편하게 써주시기만 하면 돼요.
<laughs> 네.
어떤 가격적인 혜택으로?
네. 맞아요.
오늘 가격적인 혜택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6,000원 할인돼서 하나 하실 경우에는 12,000원, 근데 3개 세트 하실 경우에는 30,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구성 준비했고요.
네. 네, 6,000원 다운.
예, 이제 다가오는 연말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좋은 거 여러 개 사서 주변에 이제 같이 친구분들이라든지 나눠주셔도 되고요.
<laughs> 네.
이게 저희가 반려견용도 있지만 그냥 일반 탈취용도 있어요. 미생물 탈취용도 있어서 우리 왜 그런 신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이렇게 냄새를 제거하는데 좀 필요한데, 그리고 김치통 같은 데도 보면은 냄새 배잖아요.
그치, 미생물 탈취제. <gasps> 꿉꿉한 냄새.
예.
그러면 냉장고 냄새 이런 것들.
예, 그런데도 뿌려주시면 냄새가 진짜 신기하게 진짜 싹 없어져요.
네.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여름에는 우리가 더우니까 에어컨 때문에 문을 닫아놓고 생활을 아무래도 하잖아요.
네.
그리고 습도도 높아. 그럴 때 냄새 어떡해? 더 올라오지.
아우, 냄새, 그쵸.
<laughs> 집안 환경이.
관리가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겨울에 또 어때요?
네. 겨울에도 환기를, 날씨가 추우니까 자주자주 못 식혀요.
겨울에도 추우니까 또 문을 닫아놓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안 공기라든지 특히 동물 있는 집은 모르는 분들은 또 모르겠지만 이 냄새에 또 예민하신 분들은 들어가자마자 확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네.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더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 반려동물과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어쨌든 생활하는 공간에서는 좀 더 쾌적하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셔야겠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 좋은 성분으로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 이자나홀딩스 이 냄새싹이 더 믿을 만한 이유가 이자나홀딩스가 <laughs> 이제 그 예전에 동해 쪽에서 동해 어떤 민속시장에서 항상 그 악취 때문에, 예, 민속시장 하면 생선이 쫙 깔려 있거든요.
뭐예요, 뭐예요? 아, 생선이 많으니까.
그 시장에. 근데 예,
안 가보셨죠? 진짜 많아요, 진짜. 어쨌든 동해안이기 때문에.
가봤어요. 예, 예, 가봤어요.
가봤어? <laughs>
예. 근데 거기에서 매번 생선 썩은 이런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네, 네.
그치. 회 뜨고 막 부속물 나오고 하니까.
그걸 어떻게 없앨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제 동네 주민분들이 민원을 넣고 넣고 했는데 해결이 안 됐는데 저 이자나 홀딩스에서 출동을 했습니다. 출동을 해서, 네, 이런 발효 성분을 가지고 그 냄새를 딱 제거를 시켰더니 와, 정말 말끔하게 냄새가 어쩜 이렇게 안 나죠?
출동. <laughs>
냄새 어디 갔죠? 진짜 동네 주민분께서 그 뒤로 민원이 일체 안 들어올 만큼 그 생선 썩은 비린내들이 싹 다 사라졌다고 해요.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그게 있더라고요. 그런 강력한 냄새도 제거해주는 효과도 좋지만 빨라.
네, 맞아요. 빠르게.
빨라요, 여러분.
네.
생각보다 난 그래서 너무 놀랬던 게 뿌리자마자 뭐 바로 냄새가 없어져요.
네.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닙니다.
네. 네.
근데 지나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이 약간의 시큼한 식초향 같은 게 확 났다가 이 향마저도 빠르게 없어지니까 와, 이거 괜찮다.
네.
이거 물건이다.
네.
저는 그 생각 들더라고요.
네, 저는 심지어 대표님께서 음식물 쓰레기 한번 뿌려보세요. 그 냄새도 사라집니다 해서 제가 긴가민가 과연 그럴까 하고 뿌려봤어요. 음식물 쓰레기. 원래 음식물 쓰레기 좀 모아놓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만 모아놔도 네, 네, 냄새 엄청 올라오거든요.
그게 봉투가 아까우니까 쉽게 못 버리겠어.
근데 진짜 신기하게 이거 뿌리고 좀 몇 주 지나니까 진짜 악취가 안 나네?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오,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음식물 쓰레기에 직접적으로 뿌리셔도 그 악취를 없앨 만큼 강력한 탈취제입니다.
우리 강아지 또 우리 댕댕이 친구 여기 왔으니까 <laughs> 우리 이제 산책을 어쨌든 요즘 이 친구들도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못해도 많으신 분들은 한 두세 번 하시더라고요.
그니까 우리 댕댕이. 네, 네. 그쵸.
산책을 할 때에는 밖에서 용변을 보거나 하는 댕댕이들도 있어요.
그쵸.
걔네들은 편해.
네. 네.
근데 집에 와서 배변 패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니면서 이런 얘기 해도 돼요?
네. 네. 어떡해요?
지리는 애들이 있어. <laughs> 있어요.
<laughs> 그쵸.
그리고 또 손님 오면 그렇게 반갑다고 <laughs> 그런 애들이 있어요.
네, 그니까요.
그래서 그런 애들이 다니면서 곳곳에 얘네 체취를 남깁니다.
맞아요. 네.
그쵸? 그럴 때 이제 우리 모르는 분들은 방문을 했을 때 아까 무슨 냄새? 그 반려동물 냄새.
그쵸.
그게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 예를 들어서 얘가 지나가다가 <laughs> 연기 좀 해볼래?
네.
<laughs> 연기 좀 해봐. 이렇게 갑니다. 신나게 가서 소파에도 올라가, 침대에도 올라가, 또 여기에도 어디가 식탁에도 올라가.
네. 네.
그러면 여기에 목욕을 자주 시킬 수도 없잖아요.
네. 네.
왜냐면 또 자주 시키면 피부병이 또 생긴다고 하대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럴 때에는 이 친구의 체취라든지 이런 지나간 공간에 그냥 직접적으로 분사하는 거 말고 그럴 때는 이렇게 공기라든지 쉽게만 뿌려주시면 빠르게 냄새가 싹 사라지는 효과.
네. 네. 그쵸. 네. 네, 진짜 이름처럼 냄새 싹.
네,
아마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아까 그 동해시도 그렇고 또 부평 쪽에서도 그 쓰레기 관련해서 악취가 나는데 저희 또 이자나 홀딩스가 출동을 해서 민원을 또 해결하신 그런 일도 있다고 하고, 저 일단 이자나 홀딩스 하면은 굉장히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워낙 전통 있고 이 발효 그리고 천연 발효에 대해서 한 길만 걸어오신 그런 분이 만든 그런 분이 개발한 제품이니까 여러분 한번 사용해보세요.
맞습니다.
그러면 진짜 다른 기존의 탈취제랑 다 확 다른 걸 느끼실 거예요, 아마 직접.
<laughs> 이 한길을 28년, 30년 가까이 걸어오셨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제품력은 여러분들께서 믿고 사용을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네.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네, 사용해보세요.
네.
그러면 아마 기존에 인공적으로 뭔가 만들어졌던 그런 탈취제들 멀리 하실 수밖에 없게 되고요.
맞아요.
또 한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얘한테는 직접 뿌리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얘 좋다, 좋다고? 그러면 어디 우리 댕댕이한테도 아니면 우리 양님한테도 한번 뿌려볼까? 안 돼요. 그건 안 되고 직접 분사만 피하신다면 괜찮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나간 자리라든지 아니면 냄새나는 곳에 싹싹싹 뿌려주시면 깔끔하게 손쉽게 냄새 싹 사라지니까 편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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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이제 유산균에 있는 락토바실러스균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건강한 제품이니까 이왕이면 우리 집안 이렇게 공기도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 댕댕이들도 건강하게 지키고 해보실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냄새 싹입니다, 여러분.
얘 웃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까보다 <laughs> 표정이.
예, 그니까 얘도 이제 쾌적한 거야 지금.
이 공기도 쾌적해지고.
표정이. 그래서 모든 호흡기라든지 우리가 피부에 닿는 것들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이게 독성 화학물질이나 이런 게 쌓이게 되면 어쨌든 알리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외부로. 뭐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든지 심한 친구들은 우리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토피가 올라온다든지 그런 문제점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미연에, 그리고 지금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있다라면 조금 건강한 믿을 수 있는 친환경 마크까지 있는 이런 제품들 꼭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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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이제 우리 냄새 얘기했잖아요.
네. 네.
기존에 썼던 것들 향기는 좋아, 솔직히.
그니까 무슨 벚꽃 향이 나요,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요.
시트러스 향, 뭐 cherry blossom.
예. 하지만 그런 거 뿌리면 아이들 기침하고 재채기하고 그런 거 아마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을 하긴 했거든요. 아, 이 좋은 향이 과연 우리 인체에는 괜찮을까?
예.
우리 건강을 해치거나 이런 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걸까라는 의문을 갖고 있을 때 저도 이제 대표님 만나 뵙고 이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네.
뭔가 가미된 향은 있어.
그쵸. 네. 있어. 그런 게 있어.
<laughs> 있어.
달라요. 예.
달라.
예.
그래서 받아보셨을 때 좀 놀라실 수도 있지만 그 시큼한 향 절대 이상한 향이 아니고요.
네.
그 발효 성분이기 때문에 미생물 발효된 그 천연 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그냥 아무것도 그 악취가 나지 않는 데다가 뿌리면 이 냄새가 안 없어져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냄새 분자 자체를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중화시킨다고. 근데 냄새 분자가 없는 데다가 뿌리시면 당연히 그냥 이 냄새가 남아있게 되는데, 냄새 분자가 있는 어디든 뿌려만 주시면 냄새 분자를 중화시켜서 아예 소멸을 시켜드리니까 진짜 깨끗하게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탈취제예요, 여러분. 실내, 어디 카페트라든지 신발장도 그렇고, 왜 낚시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차에다가, 장비 이렇게 싣고 다니시는데 거기서 또 이제 생선 냄새 좀 없애기 잘 힘들거든요.
아, 맞다, 맞다. 와, 그 차에 가족들이라도 타봐.
거기다가도 뿌려주시면 그쵸. 너무 좋고, 가끔씩 이제 차에서도 이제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 놓고 타거나 이러면은 치킨 같은 거 <laughs> 이렇게 사다 오거나 아니면 엄마한테 김치 받아오거나 누구한테 김치 받아오거나 하면은 차에서 또 그런 냄새 나는 경우 있어요.
맞아요.
그럴 때 차에도 넣고 다니면서 사이즈도 굉장히 컴팩트하니까 그냥 여기저기 다 편하게 뿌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세 개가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게 3만 원이잖아요.
3만 원.
그래서 그거 구매하셔가지고 차에다 하나 놓고 집에다 하나 놓고.
네. 네. 그쵸. 집에 하나 놓고 또 신발장 옆에 하나 놓고.
그렇지.
네.
그래서 그때마다 탁탁탁 뿌려주고.
네. 그리고 또 선물도 하시고. 예. 저는 예, 그니까요.
너무 좋은 기회.
또 이게 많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제품이. 왜냐하면 사실 이런 제품이 있는지 잘 몰라서 사용을 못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는 아셨으니까 이런 친환경 마크 환경부에서 친환경 마크 인증된 거를 꼭 확인해 보시고 아마 다른 데 가서 비교해 보세요. 저거는 친환경 마크가 있나 없나? 아마 잘 없을 거예요. 이 친환경, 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약간 그런 습관이 생겼잖아요. 친환경 대전과 함께 하다 보니까 어디 가면 이거는 왜, 그래?
네.
이런 성분, 그 성분이 아니구나.
그쵸.
그러니까 저도 유심하게 보게 되고 많은 것들이 좀 바뀌더라고요.
맞아요. 예. 이제는 그냥 단순히 이건 건강한 제품이에요, 화학 제품이 없어요가 아니라 친환경 마크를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당연하죠, 이제.
네, 당연하죠.
저희도 이제 뭔가 여기에서 마스코트로서 <laughs> 그런 것들을 널리 널리 알려야 되고, 이런 좋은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보시고 좀 입소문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전 쓸 때마다 나는데, 일단은 써보셔야 아니까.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아마 계속 사용을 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정말 자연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오수, 폐수도 발생하지 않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환경 생각하신다면 이제는 냄새 싹으로 한번 바꿔보시죠, 여러분.
네. 재료에 대해서 저희가 아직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네.
들어가는 재료 자체도 그냥 자연에서 온 성분들.
네. 그쵸.
자연에서.
솔잎이라든지 엉겅퀴, 예.
그것도 강원도 해송, 적송보다 해송이 더 괜찮은 거 알죠?
청정 지역에서. 네, 바닷바람을 쐬가지고 이게 염분기가 들어가 있어서 해독이 네, 훨씬 좋다고 하죠.
맞아요. 미네랄이 풍부하대요. 그래서 들어가는 게 그 미네랄 성분이 풍부한 해송, 그 솔잎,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게
네, 엉겅퀴가 들어가죠.
엉겅퀴.
네,
엉겅퀴가 정말 그 뿌리가 강력하잖아요.
그쵸.
엉겅퀴가 어디 들어가는 거냐면 이제 여러분 요즘 밀크시슬 많이 들어보셨죠?
실리마린, 네,
우리 간 <laughs> 여러 가지 연말이면 또 술 많이 먹어야 되는데.
간에 그렇게 좋대요. 예. 우리 조금, 예, 그러니까 또 피로하고 뭐하고 이러면은 간이 이제 피로해서 그런 거잖아요.
<laughs> 네. 일단 거기에 들어가는 그 좋은 뿌리, 거기에 또 하나 들어가는 게 솔잎, 거기에 또 들어가는 게 민들레, 천연 민들레.
솔잎. 네. 네. 네.
그러니까 자연에서 그대로 가져온 재료들로 그 발효를 해서 미생물을 배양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재료부터가 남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네. 그쵸. 네.
지금 쓰고 계시는 탈취제 있으시다면 어떤 성분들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네. 꼼꼼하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지금 말씀드린 <laughs> 그런 자연에서 온 자연유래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지, 그런 걸로 만들어졌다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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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희는 진짜 아마 대체 불가일걸요. 저희처럼 이렇게 좋은 성분, 좋은 재료로 넣어서 건강하게 만든 제품은 아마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그만큼 친환경이 얼마나 좋은지, 그만큼 여러분께서 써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친환경 대전에서는 이제 성분 얘기는 안 하려고.
네. 그냥, 예, 믿고 보시면 되니까.
<laughs> 성분 얘기 할 필요가 없는 게 좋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예.
네.
우리가 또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좀 얼마 기간 동안에 사용을 해봤잖아요. 그런 기간 동안에 아, 정말 이런 제품들, 와, 우리나라 친환경 제품들 너무 좋구나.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믿고 권해드리는 거고 또 가격적인 부분이라든지 좀 많이 사용을 해주십사 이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좋은 성분과 우리 가족과 그리고 또 오늘은 또 반려견 탈취제이기 때문에 우리 반려동물까지도 챙겨보실 수 있는 이런 제품들 사용하셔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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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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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미생물 탈취제도 있으니까 일상에서도 뭐 신발장이라든지 여기저기 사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구매하셔야겠죠?
이왕이면 혜택 푸짐하게 드릴 때 지금 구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발상을 전환해서요.
네.
그냥 쉽게 가자고요.
네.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가까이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어떤 제품?
샴푸. 뭐 샴푸를 너무 펌핑을 많이 하면 어쨌든 그것도 환경 오염이니까 거기에다가 치약도 적당히.
네. 그쵸. 네.
저 완전 그 분노의 양치질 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것들을 조금씩만 줄이는 것도 저는 환경을 지키는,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필수품이잖아요.
네. 네.
뭐 꼭 쓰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자주 사용하는 생활용품인 만큼 곁에 둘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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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나가시는 게 뭔가 환경을 위하는 길이 아닐까.
네. 네. 맞아요.
네.
네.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이제 폐기까지 자연을 생각한 제품이니까 여러분 믿고 한번 사용해 보시죠. 네.
네. 자, 벌써 이제 저희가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다음 또 좋은 제품 소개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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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제품은 이제 여기에서 인사를 먼저 드리고.
오늘 네, 여러분 냄새싹 천연 바로 국내 유일한 제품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맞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은 거부터 바꿔 나가보자고요, 여러분.
네, 이거 되게 작아요.
네.
<laughs> 깨끗하고 건강한 미래를 위해 온 글로비TV 다음에
<laughs> 네, 글로비TV 여러분, 다음에 <laughs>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